사령관님? 아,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내 시간을 낭비하다. 뭐냐? 그리 될 것이. 상대는 프로토스 전차들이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는 어떻게 파멸하는지 보여주자.
승천의 사슬에 따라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아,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말해. 이 정원을 그리 될 것이다. 내 바람대로 말해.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물론 날 어떻게 섬기겠는가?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군주의 내 시간을 네 청원을 말해라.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그리 될 것이다.
연구 끝났어. 이건
뭐냐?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나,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업그레이드 끝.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내 시간을 말해라. 당장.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주에게
예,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어.
내 시간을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내가 넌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하늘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시간을 뭐냐? 내가
동맹이 교전을
은폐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탐지를 사용해야 함.
광물이 더 필요해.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내게 네 소원을 말해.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날 어떻게 숨기게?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전진 수정탑도 괜찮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부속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내 바람대로. 이제 나를 강화해 주라.
우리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승천의 뭐냐?
보급품이
내 목숨을 내 목숨을 군주님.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내가 가고 싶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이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진행 중.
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목숨을 군주님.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광물이 더 필요해. 있어. 바위는 널려 있는 데만.
내가 이런 것까지 준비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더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붙여야 돼. 광물이 모자라. 적이 성소를 노리고 있어.
군주님.
광물이 더 필요해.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내 목숨을 군주님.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말해라. 들어줄지도 모르. 뭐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더 필요해.
내 목숨을 군주님.
광물이 모자라.
알라라 내 목숨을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네 청혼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일꾼 좀 더 붙여야 돼.
내 목숨을 군주님께. 뭐냐? 말해라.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물론 내가
베스핀 가스가 없어.
배신당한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
내 목숨을 군주님께. 스레인의 발톱이 듣고 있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뭐 내
거기엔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내 목숨을 군주님께. 말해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유일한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청혼을 말해라. 춤의 함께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말해라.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거기엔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내 목숨을 군주님.
가서 도와줘.
뭐냐? 물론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재생 시작.
공격받고 있어.
병력을 치유하겠음.
사슬에 따라 네 뭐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내 목숨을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날로 해서 말이야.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laughs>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승천의
우와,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해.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말해.
그건 광물이 모자라.
그리 될 것이다. 내 검이 적수를 만나고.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병장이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바람대로. 세계의 내 의지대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광물이 모자라.
내 목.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멍청한 그것이 버튼이 아니다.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그래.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야.
거기에 소환
내 목숨을
네 청원을 말해. 내 시간이 승천의 산.
거기엔 소환 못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목숨을 군주님께.
군주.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군주에게.
거기엔 소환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목숨을 군주님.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청원을 말. 날 어떻게
업그레이드.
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필요. 용치장 켜놓은 거야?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그래, 너도 쓸모가 있기는 있었나 보군.